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2025년 2월 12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1절로 40절입니다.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갈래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 이스라엘의 위로와 구속을 기다리던 시므온과 안나는 마침내 성전에서 메시아를 만납니다. 그들은 기쁨과 감격에 주를 찬양하고 이 아기 예수에 대해 전합니다. 21에서 24절, 40절. 아기 예수가 태어난 지 8일째 되는 날 예루살렘 성전에 거룩한 자로 드려지게 하십니다.
유대인들의 통상적인 의례이고 가난한 이들을 위한 제물을 바친 초라한 예식이지만 천사가 예고했던 거룩한 이가 역사 속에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 존재만으로 귀신들이 벌벌 떠는 거룩한 자의 등장은 사탄이 통치하는 세상에 대한 선전포고이기도 합니다. 25에서 30절. 성령을 통해 시므온에게 이스라엘이 위로를 받을 날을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성령의 역사는 한순간에 임하는 극적인 체험만 아니라 지극히 평범한 일상 속의 진득한 기다림이기도 합니다. 시므온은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될 날을 기다리며 날마다 말씀과 기도 속에서 성령의 인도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이스라엘의 위로가 단지 유대 민족의 독립이 아닌 이스라엘에서 시작되는 온 세상을 회복시키는 구원임을 깨달았을 것이고, 그 기다림 속에서 아기 예수를 안았을 때 마침내 그 위로가 현실로 다가왔음을 알았을 것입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매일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또한 시므온에게 임하셨던 그 성령에게 잠겨있는 자들입니다. 30에서 35절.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영광이요 이방의 빛이며 만민의 구주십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는 비방을 받는 표적으로 배척과 배반, 고통과 고난의 생애를 보낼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환대하지 않더라도 인생의 패함, 곧 심판과 흥함, 곧 구원은 그분을 향한 태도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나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의 도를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36에서 39절. 이스라엘의 구속을 바라며 오랫동안 성전에서 기도와 금식으로 섬기던 안나는 마침 이때 예수를 만나 자신처럼 예루살렘의 구속을 바라는 이들에게 예수를 전합니다. 그녀의 생애는 과부의 기구함이 아니라 선지자의 기다림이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느슨해진 헌신의 끈을 동여맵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공동체의 위로를 구하는 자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미 개인적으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롭고 경건한 자로 사는 시므온과 안나는 자신을 넘어 이스라엘의 성령의 충만하심이 임하기를 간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은 메시아이다. 그 메시아를 만났을 때 더 이상 바랄 게 없다고 고백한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다리는 것은 무엇이고 구원자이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능력이 나에게 있는가? 주님, 내 문제를 들고 나아가는 것을 넘어 공동체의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되고 성장하는 것을 소망하기를 간구합니다. 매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롭고 경건한 자로 사는 힘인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매일의 일상에서 주님을 기다리는 자로 사는 말씀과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찬양드립니다. 이 찬양이 차고 넘쳐 흘러 주변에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